백설양 유튜브.
병신. 아우 씨발, 나 들어오나 봐라 이거. 병신.
아, 씨발 거야 필인데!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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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우리 팀 병신 새끼들!
님들 님들 틀딱들이 제일 싫어하는 과자 이름이 뭔지 알아요? 눈을 감자.
나, 조강현. 그녀의 카드날에 비어, 베어, 심장을 뚫리다. 뭐야, 누가, 어, 왜, 왜, 왜 신청을 왜 또 해? 응? 방제, 방제 말, 정하고 있는데. 억울하긴 한가 봐.
몰라 몰라 빨리.
고르라고? 또 존나 역겨운 거 하겠지? 개쌈 역겨운 거?
와, 사제하네? 와, 진짜 개역겹다. 하이랜드 사제일 거 아니야? 아우 역겨워. 근데 뭐 제가 뭐 아니다, 됐다 됐다. 아, 아우 씨, 입만
무슨 말라고 해도, 무슨 말을 해도 수습이 안 되죠? 이거 저도, 이거 저도 뭐, 아무 피해 없죠?
아니죠?
지는 그거 켈레도적 그거 가져와가지고 그거 존나 호드로 빼죠?
아니죠?
뭐지?
아니죠?
하, 패배자는 무슨 말을 해도 역겹다.
그냥 뭐 주변에 핫하는 사람 있으면은 그냥 가서 자랑이나 하세요. 예, 그 정도는 뭐 자랑. 예.
나처럼 인정할 줄도 알아야 사람이 아름다운 거니.
나 스틸로 이겨봤다고. 음, 음. 그 뭐야, 상혁씨 떴을 때처럼 예, 자랑이나 하세요.
전설도 때려 담는 당신은 대체.
와, 근데 다 황금이네. 역겹다. 짱인데.
아, 나 이거 씨. 뭐야 진짜. 아니 이게, 아, 나 아, 진짜. 아!
와, 명치 존나 달리는 거 봐. 왜 저래?
말투 바꾸세요. 뒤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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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하느님 아버지, 진짜 신이 있다면, 신이 있다면, 아! 남의 게임 병신 씨발!
아, 아니다. 아낄까? 아니다. 아, 어차피 이거 있구나. 응.
그대에게 축복을.
생각 중이신 듯.
영리한 판단. 항복하지.
여러분, 제가 조광현 씨 상대로 두 판을 이겼습니다. 네. 전설 삼십 등이라고요, 이게? 아, 그러시구나. 좋은 배지 달고 다니시네. 음. 여러분, 근데 저 이십 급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어제 십구 급까지 갔단 말이에요. 이게 하스스톤도 문제가 있어. 새로운 시즌 시작하면 엠엠알 같은 거 다 버리고 나처럼 이십 급부터 시작하게 해야 돼. 그러면은 얘, 얘 조광현도 못 올라올걸? 이십 급에서? 내가, 내가 어제 십구 급이었는데? <laughs>
자, 여기서 운기방패 듭니까? 스틸로 선수. 그거 너무 추한데 말입니다.
쟤, 얘는 엠엠알 빨로 전 시즌에 막 계속 여기서 놀아가지고 못 올-, 뭐 막 쉽게 올리는 거잖아. 맞아.
으아.
여러분, 저는 근데 이십 급이 아니에요. 자, 잘 안 해서 그래. 저는 저를 이십 급이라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아, 아,
제가 조광현을 딴 거죠. 제가. 제가. 내가.
아, 아유,
진이재가 조광현을 이겼다. 진이재가 조광현을 하스스톤으로 이겼다.
아유, 아.
그것도 두 판에서 두 판 다 이겼다.
아!
이겼다. 고말이다. 이겼다. 됐다.
니마, 니마.
응?
주먹 지금 깍 쥐었어요 지금.
어쩌라고, 족발린 새끼야.
어? 족발린 새끼? 족발린 새끼? 맞짱 뜰까? 아, 맞짱 뜰까?
야, 야, 뭐 말짱? 맞짱? 뭐 현피? 현피 뜻이야?
아, 뜰까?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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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뭐야, 대구, 대구, 대구에서 올라오기, 어휴, 힘들 텐데, 어휴.
아, 누나라서 때리기 좀 그랬는데 진짜 한번 뜰까? 아, 진짜 맞짱 뜰래? 아, 저 피가 끓네.
아, 맞짱도 개발릴 것 같은데. 얘 키만 크지, 살, 살 뒤룩뒤룩 쪄가지고, 얘 뭐, 뭣도 없는 것 같아.
맞짱을 개발려? 맞짱을 개발려?
야, 니 근육, 야, 니 근육도 하나도 없지?
팔이 뒤로 있어? 실전 압축 근육인 거 모르겠냐고 딱 보면은.
아유, 근데 저번에 보니까 지스타 때보다 살이 엄청 쪄가지고 피부 많이 봤더만. 음.
미드빵 떠.
뭘 미드빵이야. 누나 이제 자야 돼.
아, 한, 한 번 떠.
아, 이 새끼 이거 진짜 미쳤나?
아, 아, 오케이, 기다려, 들어갈게.
그냥 떠.
아, 얘 진짜 미쳤나봐.
호수에서 졌다 이런 씨병신년들.
아, 뭐, 떠.
그럼 씨발 징그러운 지하벌레 그거 계속 살려둘까 이런 씨발년들아?
들어.
개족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무슨.
아, 그러니까 뭐 아지르랑 뭐 아리 하는 거지, 뭐.
지랄하고 있어 병신들이. 못했대 씨발. 병신 씨발 십삼 급 찌꺼기 찌꺼기년들이 뭘 못했대 씨발.
음, 존모로에 이게
그냥 생각 없이 게임만 쳐하는 새끼들이 그냥.
아유, 저런 발언했어? 십삼 금 개찌끄러기 새끼들? 아, 앞으로 저런 말 못하겠네. 자, 여러분들, 오만 하스스톤 투수 시청자 여러분, 제가 조광현을 꺾었습니다. 이제 저, 저 덕분에 여러분들은 자유 해방입니다. 자, 오늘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 어, 조광현보다 낮은, 등급 낮으신 분들, 이제 조광현 방송 가가지고 존나게 입 털어도 됩니다. 오케이. <laughs> 아니, 이거 뭐, 캐릭터 뭐, 똑같은 걸로 할걸?
루시안 해, 형. 루시안.
아, 루시아는 나 잘 안 하는데?
어쩌라고. 해, 루시안. 루시안.